네, 강프로입니다. 자, 브이티 보겠습니다. 자, 일단 금요일 날은 1.3% 하락해서 끝났습니다. 뭐 시장 대비해서는 굉장히 양호한 움직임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지난주에 상승을 시켰던 이유가 이렇게 이야기가 나와요. ENC 지분 추가 인수, 주가 10%대 상승, 이것 때문 아닙니다. 자, 이걸 보셔야 되는데 제가 굳이 내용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지 않는 이유가 주식시장에서 올라가는 이유는 한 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한 가지는 성장이에요. 성장. 그렇죠? 이걸 또 두 단계로 나눌 수 있어요. 앞으로 실적이 좋아질 수 있을 것 같은 기대감, 즉 지금 실적은 좋지 않으나 지금보다는 좋아질 수 있는 상황들, 예를 들어서 호재가 발생해서 주가가 올라요. 그러면 이것에 대한 최종 결과는 뭐예요? 실적이 좋아지는 거죠. 근데 지금 실적이 좋지 않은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가는 게 일반적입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모두 다 실적이 좋은 종목을 찾죠. 근데 이런 상황에서는 이미 주가가 올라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실적이 좋은 상황에서 주가가 올라오지 않는 종목군들이 있거든요. 이런 종목군들은 성장을 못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실적이 좋은데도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종목군들, 예를 들어서 브이티 같은 종목군들입니다. 이건 뭐예요? 지금 실적보다 더 좋아질 수 있다는 기대감에 의해서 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 내용이 약간 어려울 수 있는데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돼요. 지금 실적이 아주 나빠. 예를 들어서 바이오 같은 기업들이 그래요. 알테오젠의 경우를 보면 지금 상황이 어떻습니까? 엄청나게 많이 올랐죠. 물론 지금 고가부터는 시장이 너무 안 좋다 보니까 하락하는 부분이 있었지만 이 내용을 보시면 시가총액 16조예요. 그리고 이 고가에서는 25조 정도 됩니다. 시가총액이. 코스닥에서 시가총액 1등이에요. 근데 이거 실적 보잖아요. 적자입니다. 그쵸? 올해 흑자 전환이 예정되어 있지만 그래도 141억. 시가총액이 막 15조, 16조 지금 이렇게 나가는데 코스닥 1등 기업이 이익이 141억밖에 안 돼요. 왜 이런 구조가 나올까요? 앞으로 좋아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러면 이게 언제까지 올라가느냐? 실적을 찍을 때까지. 왜 그러냐면요. 주가는 선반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어떤 단계를 가고 있느냐? 실적을 확인하고 올라가는 겁니다. 왜? 실적이 지금도 좋으나 앞으로 더 좋아질 수 있기 때문에 실적 확인합니다. 쭉 보시면 성장에 대한 부분이 22년 이후에, 그쵸, 거의 한 100%씩 성장을 하고 있죠. 22년에서 23년까지는 100%가 조금 모자라고 23년부터 24년 예상치로 이렇게 본다면 100%가 넘어가는 성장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자, 3분기까지 실적을 확인했기 때문에 4분기가 약간 미스가 난다고 하더라도 1,000억 이상의 실적이 나올 수 있는 건 팩트예요. 그쵸? 자, 그러면 455억에서 1,000억을 찍는다고 하더라도 100% 이상의 성장을 한 거죠. 연간. 자, 그러면 이 정도의 성장이 나왔는데 우리가 이걸 보자고요. 주가는 어느 정도 올랐느냐. 올해 초 대비해서, 그쵸? 올해 초 대비해서 16,000원부터 고가 따지면 4만원 정도.
그쵸? 근데 작년에도 좋았습니다. 그쵸? 저가 따지면 5,000원부터 2만원까지. 23년도에 시장이 좋았던 것 같지만 그렇게 썩 좋은 시장은 아니었어요. 근데 24년도에는 사실상 최악이죠. VT는 계속해서 뭐가 나오고 있다? 고가를 넘어가는 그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 지난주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었잖아요. 그쵸? 그럼에도 불구하고 긍정적인 부분이 계속 발생하고 있다는 점 아주 좋게 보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지금 한국 시장에 엄청난 악재가 떨어졌죠. 비상계엄이라는 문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 비상계엄이 주는 시장에 대한 영향력 엄청납니다. 왜 그러냐면 환율 때문에 그래요. 외국인 투자자가, 그쵸? 외국인 투자자가 대량으로 팔고 나갔을 때 환율이 높아지고, 환율이 높아지는 부분에 있어서 시장이 나빠질 수 있어요. 그러면 이걸 보자고요. VT는 좋아요. VT는 좋은데 시장이 나빴을 때, 그쵸? 자, 하락하는 이유 중에서는 성장성이 떨어지면서 하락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여기서 한 가지가 더 있다. 시장이 찍어 눌렀을 때 시장이 너무 안 좋잖아요. 예를 들어서 VT도 이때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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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때 모두 다 실적이 우상향하는 상황이 있는데 주가가 등락을 보이잖아요. 왜 그럴까요? 주가가 올라가는 게 실적이 개선되는 속도보다 훨씬 더 빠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죠? 즉 선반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시장이 찍어 눌렀을 때 눌리고 다시 가는 부분이 계속해서 발생을 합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하락하는데 이유가 두 가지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종목이 나빠서, 즉 종목의 성장을 못해서, 기업의 성장을 못해서 하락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지만 시장이 나빠서 하락하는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그 시장이 나빠서 하락하는 부분이 언제입니까? 7월과 8월. 그렇죠? 코스닥 기준에서 본다면 3월 이후부터예요. 근데 브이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계속해서 이 진행이 되고 있죠? 상승하는 부분이 계속 나오죠. 즉 시장보다 월등히 강하다. 이런 종목군들이 주도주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보세요. 7월과 8월 넘어오면서 뭐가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이슈가 터졌죠. 그렇죠? 근데 실제화 되지 않았습니다. 미국 시장도 많이 빠졌다가 다시 지금 뭐예요? 신고가. 그럼 이때는 해프닝으로 끝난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바로 회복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야 되죠. 근데 회복을 못하는 종목군들이 있습니다. 그 못하는 종목군들은 절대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려요. 주도주를 무조건 해야 된다고. 그리고 이번 같은 경우에도 시장에 비상계엄이 떨어지면서 시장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을 수 있는 상황이 됐는데도 불구하고 VT는 치고 달렸다는 점. 그러면 화장품에 대한 부분은 계속 주도주군에 있다고 보시면 되고, 그리고 지금 실리콘2부터 시작해서 브이티, 뭐 한국 콜마, 뭐 코스메카 코리아 이런 종목군들이 있어요. 이런 종목군들은 모두 실적이 확인한 이후에 주가가 상승하는 것이기 때문에 지금이 시작점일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지금 주말에 탄핵 표결이 있었죠. 시장에서 원하는 방향으로 나온 건 아니에요. 제가 뭐 정치적으로 뭐가 좋다 이런 거 잘 모르겠어요. 근데 우리가 봐야 되는 부분이 뭐냐? 정치적인 이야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에서 좋아하는 판단이 나오지 않은 거죠. 즉 시장에서 좋아하는 결과가 나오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주말이니까 쉬는 날이잖아요. 근데 이 쉬는 날에 환율을 볼 수 있는 부분이 테더입니다. 비트코인을 살 수 있는 화폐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원화 표시 테더가 있어요. 근데 조금씩 조금씩 안정화를 띠고 있습니다. 이걸 실제 일봉으로 보여드리면 보세요. 1테더에 1045원까지. 1테더는 1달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가격을 연동시켜 놔요. 그렇기 때문에 1테더의 가격이 계엄 당시에는 1046원까지 30% 이상 급락했습니다. 근데 다시 올라와서 지금 조금씩 안정권에 접어들고 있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시장 측면에서 이 상황을 저는 보셨으면 좋겠고, 이런 부분을 감안한다면 내일, 그쵸? 월요일부터는, 그쵸? 적당한 눌림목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눌림목을 확인한 이후에, 그리고 시세가 나오는 구간에 맞춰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될 때가 왔습니다. 뭐 주말 지나면서 뭐 좀 불안한 형국이 나오고, 그리고 시장도 너무 안 좋은 상황이 있기 때문에 많이 고민들 하셨을 텐데 내일은 괜찮을 수 있다. 그리고 금요일 날 발생했었던, 그쵸? 2차 계엄에 대한 찌라시도 이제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만약에 그런 부분이 아직까지 주말까지도 돌고 있었다면 아까 보여드렸었던 이 테더의 가격이 완전히 급락이 나왔어야 맞습니다. 그리고 탄핵 관련된 결과가 사실상 시장에서 원하는 방향대로 나온 건 아니지만 어떻게 됐습니까? 그렇죠? 테더는 버티고 올라오고 있다. 즉 환율에 대한 부분은 한국은행에서 철저히 틀어막고 있다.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 때 모아온 증시안정펀드, 그리고 채권안정펀드, 증시안정펀드의 모인 자금이 지금 한 10조 정도가 됩니다. 한 10조가 아니라 10조예요. 실제 한국은행에서 발표를 한 내용이고요. 채권안정펀드로 진행하는 게 40조입니다. 지금 한 50조 정도의 자금이 마련되어 있고, 지금 환율 같은 경우에도 외환보유고가 일단 12월 달에 발표한, 이건 한 달에 한 번 발표하거든요. 외환보유고가 지금 4천억 불 정도 있기 때문에 IMF 관련된 그런 위험도 없다. 그러면 지금부터는 우리가 저가 매수를 할 수 있는 상황을 마련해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무조건 타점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무조건 지금 많이 떨어졌다고 사는 거 아닙니다. 예를 들어서 삼성전자 같은 거 있죠. 절대 사면 안 된다. 하지만 삼성전자가 떨어지잖아요. 그럼 시장 완전히 박살날 겁니다. 근데 왜 사지 말라 그러냐? 안 떨어지는데 올라가는 부분은 상승은 제한된다는 거죠. 안 떨어지는 상황이라 그래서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많이 떨어졌다고 많이 올라가는 게 아니라 올라가는 종목이 더 갑니다. 그렇죠? 이런 부분은 제가 누차 강조드리고 있고, VT의 시세를 보면 알 수 있잖아요. VT의 장기 차트를 보더라도 올라가는 종목, 즉 신고가 종목, 주도주가 더 가고 충분히 쉰 이후에 더 가고, 그리고 이 쉬는 구간이 실적을 확인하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도 뭐예요? 실적을 확인하는 구간을 지나고 나서 다시 4만 원 정도의 고가 돌파가 나오잖아요. 이건 7만 원, 8만 원까지도 올라갈 수 있어요. 그리고 이런 종목군들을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그리고 시장, 지금 시장 관련돼서 어떻게 봐야 되는지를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지금 주말이 굉장히 불안한 움직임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하나하나, 그쵸?
계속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환율 회복 중 국회 결과가 시장이 원하는 방향으로 나온 것은 아니지만 안정화되고 있다. 화요일 밤 비상계엄 이후, 그리고 수요일 한국은행의 환율 방어와 유동성 무제한 공급, 이런 부분들이 겨우 방어를 해내고 있지만 이제 내일부터는 그쵸? 내일 장 초반에 약간 이렇게 등락이 있을 수 있어요. 약간 그 시장 측면에서 등락이 있을 수 있지만 이제는 바닥을 딛고 올라갈 수 있는 상황이 나옵니다. 그리고 어제까지는 좀 걱정을 했는데 오늘 지금 그 환율의 움직임을 보니까 상당히 괜찮은 상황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일 당연히 시세 확인 후 타점 공유하겠다. 그리고 뭐 어제 같은 경우에는 표결이 늦어지고 있었던 부분, 이런 부분들 제가 다 공유를 해드렸고요. 쭉 올려서 보면 금요일장이 안 좋았다. 시장 환율에 민감하지만 최근엔 더 민감한 상황이다. 장중 2차 계엄 가능성이 찌라시로 돌면서 탄핵 가능성 등 정치 리스크로 인해서 시장은 투매가 나왔지만 투매 동참하면 절대 안 되고, 비상계엄 이후의 상황은 환율이 움직이면 전국이 불안한 것으로 해석하면 된다. 근데 지금 주말 보니까 환율이 안정화되고 있다는 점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셔야 되고요. 이런 내용들, 그리고 언제 매매를 해야 되는지 이런 내용들을 소통방에서 제가 하나하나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 모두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있고요. 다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돈 안 받아요. 대신에 구독과 좋아요 꼭 좀 부탁드리고 댓글 하나씩 달아주시고, 제가 입장 링크를 보내드릴 수 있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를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계속해서 올라가는 종목군들, 주도주를 공략해야 된다, 고가 돌파, 즉 신고가 종목들을 공략해야 된다, 이렇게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데, 이렇게 했을 때 어느 정도의 상황이 나오는지 그 결과는요, 여기 실제 제 매매가 나온 그 화면입니다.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0606 화면. 자, 보시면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 상승하는 구간별로 계속 공략을 하고 있죠. 어때요? 5%, 2%, 33%, 그쵸? 30%대 수익 구간을 꾸준히 만들어내고 있다. 그리고 브이티 같은 경우에도 제가 좋아하는 종목입니다. 지금 이야기를 드리고 있는 만큼 보세요. 상승하는 그 구간 구간별로 계속해서 매매를 하고 매도를 반복하고 있죠. 이랬을 때 6% 수익, 그쵸? 16% 수익, 계속해서 수익 구간을 만들어내고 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소통방에서 하나하나 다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입장 링크를 공유해드릴 수 있게 여기 010-8713-1916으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소통방 입장 링크 순차적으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려운 구간이 다음 주면 다 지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다행히 환율이 안정되고 있다는 점, 즉 테더의 시세가 안정되고 있다는 점은, 이거는 1테더는 1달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안정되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긍정적이고, VT가 하락할 수 있는 유일한 요건이었었던 시장이 하락하는 부분은 이제 다음 주면 끝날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이 회복세를 갈 수 있고, 한국은행에서도 환율을 막기 위해서 총력전을 벌이고 있으니까 이것에 기대를 가지셔야 되고, 하지만 매매는 무조건 주도주 안에서 공략을 하셔야 된다. 그리고 이 내용은 소통방에서 제가 실시간으로 이야기를 드리고 다 무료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돈 안 받아요.
자, 그리고 이제 연말에는 시장이 좀 바닥을 잡는 그런 부분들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연초에는 무조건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이는 시장이 나옵니다. 그리고 연초에 중소형주가 강세를 보인다 그래서 아무 종목이나 할 게 아니라 내가 어떤 종목을 하느냐에 따라서 상황이 완전히 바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을 해야 되는지 제가 딱 한 종목만 준비를 해놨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모든 분들이 성공 투자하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 4분기가 돼도 시장의 회복세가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미증시는 계속해서 좋은데 한국 시장은 어려운 구간이 계속됩니다. 이 가운데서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4분기 그리고 25년 1분기까지 주도할 수 있는 주도주를 준비를 해왔습니다. 같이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이런 부분들을 제가 계속 같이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1분기와 2분기 그리고 1분기부터 3분기 지금까지도 강세를 보이고 있는 알테오젠과 같은 종목군들 다 제가 매매를 해왔었던 종목군들이고요. 최근까지도 매매를 같이 해오고 있습니다. 자, 저는 가장 투명하게 공개를 하고 있죠. 제가 매매하는 내용들을 다 오픈을 해서 이야기를 드리고 있습니다. 실제 제 계좌 수익률들이고요. 이런 부분들을 어떤 식으로 내는지를 이해하고 파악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자, 내용 보시면 HLB 어떻습니까? 상승하는 구간에 매매한 결과 31.9%의 수익 구간 1월달입니다. 그쵸? 이걸 제가 5월달까지 매매를 꾸준하게 해왔고 마지막 매매는 6월달에 끝냈습니다. 하한가 두 방을 피하고 다시 마지막에 그쵸 20% 정도 수익 구간까지 이 부분도 확인시켜 드릴게요. 알테오젠 같은 경우에는 여기 5월과 6월달에 매매한 내용인데 매수 타점을 두 번 잡았죠. 그리고 매도를 네 번 잡은 결과 33%의 수익 구간 한 군데에서만 이렇게 나온 거고, 이 부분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면, 자, 알테오젠을 한번 쳐보겠습니다. 알테오젠 딱 쳐보면 제가 여기 2월과 3월달 그리고 5월과 6월달 그리고 9월달까지 매매 구간을 꾸준하게 만들어 왔죠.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한번 더 준다면 다시 매수 구간을 잡을 예정이지만 지금은 4분기 그리고 내년 1분기까지 주도주가 어떻게 형성이 되는가 그리고 어떤 종목을 잡아야 되는가 그 부분이 중요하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요. 이 내용을 모두 수렴하고 있어야 된다. 이 세 가지 내용만 갖춰져 있으면 주식시장에서 나 혼자, 나 스스로도 꾸준하게 수익이 나는 주도주를 잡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 내용 보시면 8월 5일날 시장 폭락이 나왔죠. 미국의 경기 침체 우려감이 불거지면서 시장이 폭락이 나왔는데 그 시장 폭락 구간 안에서도 가장 강했었던 업종이 뭔가 이 부분을 체크를 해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실적에 대한 부분은 미래 가치가 들어가야 되지만 이건 너무 당연하게 들어가야 되는 겁니다. 미래 가치가 좋아지는 부분. 근데 지금까지 실적이 조금 더 좋겠죠. 전 지금 당장의 실적은 그렇게 뭐 중요하게 보진 않는데 이번에 준비해온 종목은 지난 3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했다는 점 주목해서 봐야 되겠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점 수급이죠. 그래야 단기간에 수익을 낼 수 있겠죠. 이건 뭐냐? 저점 매집봉이 꾸준하게 나오고 있는가, 외국인들의 미친 매집이 나오고 있는가, 이런 부분인데 이 종목이 뭐냐? 제가 이렇게 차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자, 내용을 간단하게 보셔야 돼요. 폭등 전에 꾸준하게 매집봉이 나오는가, 그리고 시장 폭락
즉 시장보다 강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가. 여기가 8월 달입니다. 8월 달에 똑같이 폭락이 나왔지만 회복하는 과정에서 빠르게 회복 구간을 만들어냈죠. 제가 종목만 띡 던져드리는 게 아니라 아까 전에 말씀드렸었던 대로 여기 소통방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리고 어떻게 가격대를 잡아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제가 함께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내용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시장에서 강한 종목은 제가 모두 참여해서 매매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제가 왜 15에서 30%냐? 구간별로 달라진다는 거죠. 그렇죠? 내가 정확하게 바닥에 잡아서 이쪽에서 뭐 팔고 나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을 이해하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기 소통방에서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을 하고 있다는 점. 자, 그러면 이 내용이 1분기와 2분기는 HLB, 1분기부터 3분기까지는 알테오젠, 그리고 4분기부터 25년 1분기까지, 그쵸? 이 종목을 준비해 왔으니까 받아가셔서 모든 분들이 수익을 내셨으면 좋겠고요. 이 내용은 여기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소통방 초대와 함께 4분기 주도주 함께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너무 어렵습니다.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정말 꾸준하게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주도주 내용을 반드시 파악을 하셔야 되고 이 주도주를 가지고 매매를 하시면 충분하게 수익 구간을 만들 수 있습니다. 뭐 허황되게 50%, 뭐 100% 이런 식으로 이야기 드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내용을 꾸준하게 내가 실현시켜 갈 수 있는가, 이런 부분이 너무 중요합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도 제가 소통방에서도 이야기를 드리겠지만 이 종목 딱 받아가셔서 한번 경험해 보시면 완벽하게 주도주 매매만 하실 수 있을 거니까 이 내용 010-8713-1916으로 주도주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초대와 함께 주도주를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점이나 그런 부분까지 함께 제가 공유를 해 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충분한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